그동안 기아의 선발 공백 때문에 관심이 집중된 이의리와 임기영의 복귀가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기아 타이거즈가 투타의 조화를 앞세워 사 연승을 달성하였고 엔씨와의 삼 연전에서 위닝 시리즈를 확보했습니다. 이번 시리즈를 통해 기아가 제대로 상승세를 탄 모양새로 보입니다. 원래 강한 타선이었던 기아는 타격 집중력 또한 살아나는 분위기이죠. 지난 경기에서 장단 십육 안타를 쏟아냈던 기아 타선도 이십구 일 경기에서도 초반부터 터지면서 투수들의 어깨를 가볍게 했죠. 윌크로우의 대체 선수로 캠 알드레드도 영입했습니다. 경기 분석 후 대체 외국인 선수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의리와 임기영의 복귀부터 기아의 선두 질주에 관하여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좋아요 꼭 누르시고 자신의 팀을 기원하세요. 기아는 이십구 일 창원 엔씨파크에서 열린 엔씨 다이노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육 대 삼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사 연승을 달렸는데요. 이로써 기아는 삼십삼 승 이십 패 일 무를 기록하면서 선두 질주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기아의 질주는 정말 엄청난 상황인데요. 타선에 들어서는 타자들 중에 버리고 갈 선수가 없을 정도로 대단한 힘을 보이고 있죠. 그러한 분위기가 타선의 집중력까지 향상시키면서 기회에 강한 기아 타이거즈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반면 엔씨는 육 연패의 수렁에 빠지며 이십칠 승 이십육 패 일 무를 마크했죠. 선발로 이의리가 나와 삼 이닝을 책임졌으며 그 후 임기영이 이 점 이 이닝을 합작해 공동으로 선발의 역할을 수행했는데요. 기아 타선이 초반부터 터지면서 마운드는 더욱 안정감을 찾았죠. 이 회 초 볼넷 두 개와 안타로 만든 이사 만루 찬스에서 박찬호의 이 타점 적시타와 김도영의 연속 일 타점 적시타로 일찌감치 삼 대 영으로 앞서 나갔습니다. 엔씨는 이 회 말 무사 만루에서 한석현의 내야 땅볼로 한 점을 추격했고 삼 회 말 이 사 후 맷 데이비슨과 박한결의 연속 타자 홈런으로 동점을 만드는데 성공했는데요. 이 회 말에 더 달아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김주원의 병살타로 인하여 아쉬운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기아는 오 회 초 다시 득점포를 가동했는데요. 선두타자 이창진이 좌익수 방면 이 루타로 포문을 연 뒤 후속으로 박찬호의 내야 땅볼 때 삼 루까지 진루했고 김도영의 우익수 희생플라이로 다시 사 대 삼으로 앞섰습니다. 후속 나성범의 시즌 육 호 세 경기 연속 홈런에 칠 회 초 김도영의 십이 호째 솔로 홈런으로 경기에 쐐기를 박았죠.
반면 엔씨는 사 회 이후 타선이 꽉 막히면서 오 회 말 이 사 일 이 루와 칠 회 말 이 사 일 삼 루의 기회에서 모두 득점하지 못했습니다. 임기영은 이 점 삼 이닝에 이 피안타 무실점의 쾌투로 승리를 챙겼고 선발로 나온 이의리는 삼 이닝에 사 피안타 이 피홈런 삼 실점으로 약간 아쉬운 피칭을 했습니다. 타선에서는 박찬호가 오 타수 이 안타 이 타점, 김도영이 삼 타수 삼 안타 일 홈런, 일 볼넷 삼 타점의 활약을 하면서 경기를 이끌었는데요. 엔씨는 박한결과 데이비슨의 홈런이 위안이 되기는 했지만 경기에 져서 빛이 발했습니다. 최근 기아의 타선을 살펴보면 많은 해결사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번 경기에서는 박찬호와 김도영이 기아의 확실한 해결사였습니다. 또한 기회에 강한 집중력 있는 타격을 보여주면서 더욱 기대가 되는데요. 마운드에서도 이의리 임기영의 복귀의 분위기가 상승하면서 이준영, 장현식, 최지민, 전상현으로 이어지는 불펜진도 무실점 피칭을 했습니다. 기아의 강력한 타선에 전날 토종 에이스 신민혁이 이 이닝 육 실점으로 무너졌고 이번에는 외국인 에이스 하트도 패전을 피하지 못했죠. 현재 엔씨에서 유일하게 믿을 만한 투수인 하트가 무너지면서 엔씨는 육 연패를 당했고 이로 인해 엔씨도 많은 고민이 있을 것입니다. 이번 경기에서 기아의 입장에서 반가운 상황이 생겼는데요. 바로 김도영이 장타 가뭄을 해소했다는 것입니다. 김도영은 이번 타자 삼 루수로 선발 출전하여 네 번째 타석에서 홈런 맛을 봤습니다. 칠 회 초 일 사 주자가 없는 상황에서 엔씨 불펜 김재열의 오 구째 직구를 받아쳐 우월 홈런으로 연결했는데요. 지난 오월 사일 광주 한화 이글스전 이후 십칠 경기 만에 나온 오월 들어 두 번째 홈런이자 열두 번째 홈런입니다. 사월 한 달 동안 십 홈런 십사 도루의 맹타를 휘둘렀으며 그로 인하여 사월 엠브이피까지 수상했는데 오월에는 기대했던 홈런 가뭄이 꽤 심하였죠. 사월 월간 타율이 삼 할 팔 푼 오 리, 출루율 영 점 사이육, 장타율 영 점 칠오영으로 최상의 성적을 기록했으나 오월 들어 잠시 주춤했습니다. 그렇다고 나쁘다는 것은 아니고 오월 월간 타율도 삼 할 이 푼 일 리로 준수했으나 장타 생산력이 많이 떨어졌죠. 수치로 보면 오월 장타율이 영 점 사이삼으로 사월에 비해 많이 하락했습니다. 긴 침묵을 깨고 다시 생산해낸 홈런으로 인하여 팬들의 기대가 올라갔죠.
또한 삼 안타 경기를 하면서 팀을 이끌었습니다. 나성범도 장타력이 살아나고 있는데요. 최근 삼 경기 연속 홈런으로 벌써 여섯 개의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팔 푼까지 떨어졌던 타율은 현재 이 할 오 푼 삼 리까지 올라와 있으며 최근 장타력이 폭발하고 있죠. 장타율 영 점 사구사, 출루율 영 점 삼팔영으로 점차 전성기 시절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범호 감독은 이의리가 제구에 약간의 어려움은 있었지만 볼 끝에 힘은 분명히 느껴졌다. 임기영은 오랜만에 일 군 등판이었는데도 본인의 기량을 잘 보여준 것 같다. 위기 상황에서 등판한 장현식이 일 점 일 이닝을 정말로 잘 막아 팀 승리에 큰 역할을 해줬고, 정해영이 등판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최지민과 전상현이 팔, 구 회를 틀어막아 무실점으로 막아줬다고 투수들의 호투를 칭찬했습니다. 또한 김도영이 백 퍼센트 출루의 결승타점까지 생산하면서 삼 타점으로 맹활약을 해줬고, 박찬호도 경기 초반 선취 이 타점을 올리면서 공격의 활로를 잘 뚫어줬다. 나성범의 세 경기 연속 홈런도 팀 승리에 큰 보탬이 됐다고 공수에 좋은 경기를 했다며 만족스럽다고 추가했습니다. 이범호 감독이 이렇게 칭찬을 하고 있지만 아직 기아의 마운드는 불안한 상태에서 어느 정도 봉합이 되었습니다. 일단 이번 경기에서는 이의리와 임기영이 함께 선발 투수 대신 경기 초반을 막아줬으나 윌크로우가 빠진 상황에서 선발 로테이션을 원활하게 하려면 각각 충분한 이닝 소화력을 확보해야죠. 일단 윌크로우의 대체 외국인 선수인 캠 알드레드를 영입하면서 대부분의 문제는 해소될 수 있으나 아직 확실한 것이 없기에 최악을 염두에 두고 준비해야 합니다. 캠 알드레드는 좌완 투수로 메이저리그에서 일 시즌, 마이너리그에서 사 시즌을 활동했는데요. 메이저리그에서는 일 경기 일 이닝을 투구했으며 마이너리그에서는 선발 이십팔 경기가 포함된 팔십칠 경기에 나서 십이 승 십사 패 이 세이브 구 오라 평균 자책점 사 점 팔육을 기록했습니다. 이번 시즌 피츠버그 파이리츠 산하 마이너리그에서 활동하며 선발 구 경기 삼십사 이닝을 투구하며 일 승 삼 패 평균 자책점 육 점 팔팔을 기록 중이었습니다. 평균 시속 백사십 대 중반의 직구와 투심, 슬라이더, 체인지업 등 다양한 구종과 디셉션이 장점이 선수이며 마이너리그에서 구 이닝당 팔 점 사 개의 높은 삼진율을 기록하며 뛰어난 탈삼진 능력도 보유했죠.
프로야구는 멘탈 스포츠이기 때문에 점차 기아의 투타가 점점 완벽해지고 이렇게 이기는 분위기가 유지된다면 기아의 선두질주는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올 시즌 우승을 목표로 하고 있는 기아 이범호 감독은 약점인 마운드의 보강에 힘쓰고 현재 타선의 힘이 유지될 수 있도록 멘탈 관리도 중요합니다. 또한 점차 더워지는 중반 레이스가 시작되면서 체력적인 관리도 매우 중요하죠. 언제 또 부상 선수가 나올지 모르기에 항상 대비하는 자세로 경기를 준비한다면 올 시즌 기아는 좋은 결과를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